안녕하세요. 아이티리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억대연봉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번에 전공자도 비전공자도 IT업계에서 억대연봉 만들기라는 책을 출간을 했는데요. 오늘이 바로 출간일입니다. 오늘 서점에 가시면 다들 이 책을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여러분들이 구매 가능하고요. 근데 지금 이 책을 만들면서 억대연봉이란 말이 과장 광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실제로 저도 얼마 전에 개발자 억대연봉 만들기라는 온라인 세미나를 무료로 개최를 했는데 그걸 제가 광고를 하는 과정에서 페이스북 광고를 했거든요. 근데 과장 광고로 잘렸습니다. 억대연봉이란 말이 좀 과장이 됐다 그래서 잘렸는데 사실 전 과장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억대연봉 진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왜 그런 생각을 가졌냐? 저도 지금 팔 년간 코스피 상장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와서 아이티 지원부서에서 근무를 했는데 나와가지고 저는 헤드헌터들이나 이런 쪽에 제안을 계속해서 받아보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도 억대 연봉 제안을 받아봤거든요. 프리로도 제안을 받아봤고 정규직으로도 제안을 받아봤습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실제로 제 후배가 제가 나온 이후에 퇴사를 제가 지금 한 상태인데 제가 나온 후에 또 퇴사한 친구가 또 프리로 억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이렇게 받고 있을까요? 저는 주변에 이렇게 실제로 받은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부터가 억대연봉 제안을 받아봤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책 리뷰도 하고 여러분들께 SAP 이알피라는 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소개를 드리고 있었어요. 제가 실제로 하는 주 업무 중에 하나가 SAP 이알피라는 업무인데요. 에스피, SAP 이알피라는 게 에스에이피는 회사 이름이고 이알피는 회사에서 쓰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 웬만한 대기업들은 에스에이피 거를 쓰신다고 보면 돼요. 에스에이피가 세계 일 위 점유율을 갖고 있거든요. 세계적인 회사라든가 아니면 우리나라의 뭐 현대자동차라든가 물론 카카오라든가 뭐 이런 대기업들이 다 이걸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쓰는 기업들이 굉장히 큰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이 시장도 넓고 수요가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가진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굉장히 필요로 하는 거고, 경력은 기본 오 년, 칠 년, 팔 년 뭐 이렇게 또 필요로 하는 거죠. 이거 말고도 우리가 아이티 요새 사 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뭐 엔에프티라든가 뭐 메타버스라든가 뭐 이런 쪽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 인공지능이라든가 빅데이터, 뭐 클라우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의 전문가들을 굉장히 많이 찾는단 말이죠. 그리고 이런 것들 전문가들을 못 찾아서 난리인데 정말 이거에 대한 경력만 있다 그러면 막 억대연봉 주겠다고 지금 기를 쓰고 달려듭니다. 그리고 스타트업에서는 인재가 없다고 난리고 지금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정말 아이티 업계만큼 지금 핫한 곳이 없고 수요가 많은 곳이 없어요. 그리고 저 또한 그걸 확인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이게 일, 이 년 내에 뭐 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충분히 개발자 그리고 아이티 업계 충분히 여러분들이 짧은 시간 내에 준비를 하고 누구나 비전공자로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저는 전공을 산업경영학과를 나왔는데 아이티적인 뭐 프로그래밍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못했어요. 뭐 공부를 하긴 했었죠. 뭐 C 플 뭐 이런 수업을 듣기는 했는데 C 플 플 수업을 C 플을 맞았어요. <laughs> 진짜 제가 그것만 삼수강을 했습니다. 정말 아 프로그램 나랑 안 맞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저도 했습니다. 저도 회사에 들어가서 취직을 했고 거기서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아이티 전문 지식을 쌓고, 그리고 또 지금은 그걸 통해서 억대 연봉이라는 제안을 받고, 물론 저는 지금 억대 연봉을 제안을 받고 실제 일을 하고 있진 않아요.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일을 하려고 퇴사를 하고 준비를 했지만 이렇게 책도 쓰고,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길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비전공자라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연봉을 보고 회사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연봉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장 성장할 수 있는 회사를 골라야 돼요. 그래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길이 여러분들의 연봉이, 억대 연봉이 가장 빠르게 도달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다가 저는 아이티 업계에서 정말 빠르게 억대 연봉을 도달하려면 어떤 스킬들을 배워야 되고, 그리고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가 뭐 말하기라든가 아니면 연봉 협상이라든가 뭐 보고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억대 연봉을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목표가 있어야 되고. 근데 여러분들은 억대 연봉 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안 갖잖아요. 목표를 안 갖잖아요. 그게 없으면 실제로 되지가 않아요. 사람은 믿는 것만큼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세요. 여러분들도 억대 연봉 충분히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목표만 잡고 가면은 우리가 월요병에 걸릴 일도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항상 성장하기 위해서 회사를 다닌다라는 동기가 있기 때문에 회사를 가는 것도 목적이 생기거든요. 그 목적이 회사를 위한 게 아니고 자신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다닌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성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읽으시고 아이티 업계에서 성공하는 방법을 꼭 터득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비전공자 분들도 정말 용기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실제로 전공자 분들도 그렇게 억대 연봉까지 도달하기 쉬운 게 아니에요. 정확한 방법을 모르면은 그것도 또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또 많이들 억대 연봉 부자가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제가 외주 직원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써봤었는데 회사를 다닐 때 진짜 외주 직원들 페이가 너무 작다 보니까 정말 저보다 스킬이 좋고 실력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의 월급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걸 듣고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 책에 담았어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이티 업계 전문 용어도 나오고 좀 어려운 내용들이 좀 많고 전문적인 내용들이 좀 많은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이런 지식들을 얻고 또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뭐 성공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집어넣었으니까요.
꼭 읽으시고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공자도 비전공자도 아이티 업계에서 억대연봉 만들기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썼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그렇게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되실 수가 있고요. 억대연봉 꼭 되셔서 저와 또 함께 얘기할 수 있는 순간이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머나먼 또 여정을 떠날 거잖아요. 억대연봉을 만들기 한 여정에 저도 항상 함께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으시고 또 공감되는 부분이 있다면 또 후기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들이나 도움받고 싶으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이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성공하기를 응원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전공자도 비전공자도 아이티 업계에서 억대연봉 만들기 꼭 읽어보시고 여러분들도 꼭 부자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티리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